오늘은 오해하기 쉬운 말씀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윗의 소위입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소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다윗의 소위, 다윗이 행한 그 일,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다윗과 밧세바, 영화로도 만들어진 유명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 스토리를 보고 사건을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거죠. 성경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유익이 될까? 내 인생 가운데에서 유익된 말씀으로 취하기 위한 노력이 사람들이 너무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와 멀어지는 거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잘 보시면 이 말씀이 풀어져야 십일 장 그 이후에 있는 말씀도 풀어져요. 그걸 그냥 문자 그대로 봐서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다윗이 죽이고 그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은 이건 정말 너무 나쁜 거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이야. 이렇게 여겨버리면 그 뒤에 있는 성경 말씀들이 풀려지질 않습니다. 도저히 풀려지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악했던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고 악했던 왕이 또 다른 여인들을 또 취하고 점점 더 악해지잖아요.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성경 그런 눈으로 보면 안 된다. 이 여, 다윗이 행한 그 일, 소위 이 번역된 번역 표현들을 다른 표현들로 보시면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팔 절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여기 행위, 아싸. 다윗의 행위는 아싸, 만들어지는 행위예요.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창세기 삼십일 장에 나타난 행위도 아싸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만들어졌단 말이죠. 다윗은 지금 뭔가, 어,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이 뭔가 일을 행하시는 중에 있어요. 다음 표현 보면 시편에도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여기 나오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행실, 여기도 알릴라, 소위 행실, 사람의 행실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도 알릴라 이렇게 쓰여지면 이게 뭔가 뭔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 가르치고 싶은, 우리의 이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진리를 뭔가 공급해주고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어떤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는 거죠. 또 다른 표현을 보면 이사야 오십칠 장 십이 절 네 공의를 내가 보이리라. 네가 행한 일이 네게 무익하니라. 여기도 행한 일, 하나님 우리의 공의를 보여주시면 우리에게 나타날 게 뭐 있습니까? 예. 우리는 거짓이거든, 가짜거든요. 진짜를 만나야만 비로소, 예, 호셰크 어둠을 통해서 빛, 오르, 진리에 이르러야만, 아, 그동안 이 나한테 어둠이 있었던 이유는 진리 때문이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잖아요. 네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그동안 모든 일들, 여기서 아싸예요. 아싸로 만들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었던 진리를 깨닫지 못했던 모든 가운데 내가 한 모든 일들은 다 무익한 일들이죠. 그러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행했던 모든 일들, 나는 공의롭고 정의롭고 어, 뭐 호기롭고 이 세상에서 정의를 행하기 위해서, 공의를 행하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고 열심히 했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 보실 때는 무익한 일이에요. 그것은 어, 어떤 과정 가운데 있는 일뿐이고 우리의 판단과 기준에 의해서 그렇게 보여질 뿐이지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단 말이죠. 하나님은 오직 진리만을, 예, 진리만을 향해서 계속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원하십니다. 학개 일 장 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피지니라. 예, 자기 행위. 우리의 행위를 살펴보면 어때요? 형편없다는 거죠. 무익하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익하는 거예요. 이런 표현을 겉으로 보면 어떤 사람이나 민족이, 나라가 행한 일들이 나쁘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죠. 그러나 그 중심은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교훈이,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진리가 분배되는 일이었어요. 또는 사람에게 영이 열려서 들어오는 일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이 아사, 소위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있었던 이야기를 스토리로 보게 되면 어 뭐 왕궁 전 자기 민, 저 백성들은 지금 요압 장군을 보내서 전쟁하고 있는데 왕궁 옥상에 거닐다가 아, 예쁜 여인이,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욕에 끌려서 그걸 취해다가 아내를 삼았다. 뭐 이런 얘기가 성경에 기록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밧세바라는 말씀을 취하기 위해서, 밧세바는 이미 왕궁 옥상에서 지금 보잖아요. 완전히 그리스도의 머리가 돼서 아름다운 아름다운 토부 선에 이른 밧세바, 완벽한 말씀으로 되어진 밧세바를 취해야만 되는 거죠, 다윗이. 그 밧세바를 취해 아내를 삼아야 돼요. 그래야 다윗이 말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또 그 아내를 삼아서 아들 낳은 행위가 악했다, 악했다 이렇게만 보여주면 진리를 못 보는 거죠. 여기 소위는 다윗의 소위 했을 땐 다바르가 쓰였고 악하였다는 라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그러니까 상징과 수수께끼와 표적 기록, 표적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이라는 것을 눈치챘고, 지금 다윗, 그럼 다비드, 악과 뒤로 열린 사람이 다비드잖아요. 다윗이잖아요. 지금 말씀을 취하는 과정이라는 것도 눈치를 챈 사람이라면 왜 다윗이 말씀을 취하는 과정이 악하지? 이렇게 당연히 물어봐야죠. 그럼 이 문자는 뭐야? 어떻게 봐야 돼? 영의 말씀으로 봐야죠. 번역상의 문제라는 것을 금방 눈치를 채야죠. 다윗에게 말씀이 열리고 영이 열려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지는 준비 과정이 드러났다, 나타났다라고 해야 맞는 거죠. 다윗의 행위가 악하였더라가 아니라 다윗의 소위가 다윗이 행했던 모든 일들이 이제는 드러났다, 나타났다 이렇게 표현해야 맞단 말이죠. 그러니까 원문을 그대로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진리의 말씀이 사역으로 다윗에게 영으로 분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엘로힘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하늘과 땅이 통일되는 그리스도의 눈이, 아인, 눈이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눈, 아인이 되어서 나타나는 거예요. 좀 샘물이 되어서 나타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도 역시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드리지만 삼손이 취한 여인들이 전부 다 말씀을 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손이 뭐 이렇게 대장부작게 생겨서 뭐 여인들을 많이 취해서 뭐 호기롭게 그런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삼손도 역시 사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취해서 자기 사역을 감당해내는 것으로 삼손의 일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 돼서 삼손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개되는가 그걸 표현해 주는 거죠. 계속 사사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열세 명의 사사들이 등장하면서 똑같은 얘기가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역시 다윗에게도 여인들을 취하는 모습을 통해서 말씀들이 취해지는 것을, 말씀이 취해서 말씀이 사람이 되는 것을 어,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호세아 십이 장 십이 절. 이게 여기 왜 나와 있나요? 아, 여기는 아까 행실 그걸 설명해 거군요. 사무엘상 여기 이제 다윗 얘기 지금 하고 있는데 미갈을 취하는 장면이죠. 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다. 예, 미칼, 작은 시내라는 뜻이죠. 미갈, 공급된 진리가 지금 적용되는 거예요. 예, 이제 말씀이 공급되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미갈을 통해서. 예, 미갈은 죽을 때까지 자식이 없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다 다 상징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영적인 상태가 미갈의 상태에 있을 때는 잉태를 못해요. 씨를 뿌리지 못해요. 요셉에게는 그런 씨가 있어서 보디발의 처가 막 달라갈 정도로 눈에 보였잖아요. 하나님의 씨가 있는 요셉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에게는 아직 그 말씀을 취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미갈을 취했을 당시 미갈의 상태, 영적인 상태가 미갈의 상태, 그게 어, 말씀의 수준의 상태가 미갈의 수준의 상태였을 때는 자식을 못 낳는다. 그런 의미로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미갈 다음에 뭐죠? 아비가일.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십이 절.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발이라는 어리석은 남편을 두었던 아비가일. 예, 이 아비가일이 어떻게 또 다윗을 따르는, 아, 다윗의 아내가 되는가. 그런 과정도 쭉 기록해 놨잖아요. 나발은 또 죽어야 돼요. 어리석은 나발은. 율법을 상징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상징하잖아요. 다윗의 아내가 되었다 그러잖아요. 여기 또 아비가일도. 처녀 다섯, 처녀 다섯이 또 나오잖아요. 또 의미가 있는 거죠. 다윗 전령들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 됐죠? 그러니까 아비가일이라는 의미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내 안에 사역으로 엘로힘이 공급되고 운반되는 과정이에요. 아비가일도. 완성은 안 됐지만 예, 영적인 상태가 다윗이 아비가일 상태였을 때도 계속 엘로힘으로 만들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일곱 날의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아히노암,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아히노암이라는 뜻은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에다가 기뻐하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기뻐한다. 그런 뜻이 아히노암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역시 하나님의 생명이 사역으로 분배되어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히노암의 상태, 영적인 상태에 있을 때는 어, 생명의 사역이 들어왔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눈치를 채는 거죠. 이제 다윗이. 그런 상태에서 계속 다윗은 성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기 이제 아비삭이 또 등장. 이 밧세바를 또 취해서 아내를 삼죠. 예, 밧세바. 그다음에 또 아, 아비삭, 아비샤그, 엘로힘이 사역을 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운반돼 들어오는 것 다 똑같아요. 예, 말씀이 사역하는 것, 아비삭. 처녀라고 하잖아요. 수넴 여인 아비삭. 그러면 열왕기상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종되었다. 여기 다윗 왕이 있죠? 밧세바가 있죠? 아비삭이 있죠? 같이 있어요. 한 방에. 시중 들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 있게 돼 하나가 되어야만 그래야 솔로몬 왕이 되는 거예요. 샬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루어지는 거죠. 솔로몬은 사람의 이름이라기보다는 어떤 영의 상태를 말하는 그런 셈으로 돼 있어요. 이름으로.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고 아비삭을 취해야만 술람미 여인이 되어서 솔로몬과 하나가 되고 샬롬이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상태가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브라함의 영적인 상태가 어, 또 성경을 보죠. 사래는 임신하지 못했으므로 자식이 없다. 사래 했을 때는 뭐예요? 다윗의 영적인 상태가 임신하지 못하는 상태예요. 다윗의 아, 아내가 말씀의 상징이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사래, 겉에 말, 가짜 겉에 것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사래예요. 사래. 임신하지 못해요. 다윗이. 그 다음에 앞에 것, 이게 멸망하면 앞에 것이 멸망하고 뒤에 것을 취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사라가 되죠. 이제 사래가 사라가 돼요. 십칠 장 십구 절 하나님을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는 상태가 사라예요. 예, 겉에 어떤 겉에 말 가짜였을 때는 사라였다가 진리의 말, 진리의 말 하나님의 씨를 취했을 때는 사라라고 하는 거죠. 예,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라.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창세기 이십육 장에 또 가보면 아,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가보죠. 이건 나중에 보고 아, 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 같은 데 보면 롯의 처를 보라 그런 말이 또 신약에 등장하잖아요. 롯의 처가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런 표현도 우리가 많이 읽었잖아요. 예. 예수 뒤에 것 그리스도, 껍질 뒤에 알맹이가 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롯의 처, 앞에 것이 멸망해야 뒤에 것이 작게 되잖아요. 이거 아까 이제 빌립보 삼 장 십 장 그걸 말해주고 있는 것인데, 롯이 이제 언약의 기둥이 된 거예요. 롯이 진리의 기둥이 된 거예요. 롯이 진리가 되었다라는 것은 뭐예요? 어, 뒤를 도와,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게 예수 뒤에 것 그리스도를 잡았다는 얘기고, 언약이 되었다는 얘기고, 진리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롯이요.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렇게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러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이건 이제 좀 해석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앞에 건 뭐야? 앞에 것. 앞에 것은 율법, 장남, 처음 것, 가짜는 멸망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뒤에 것을 잡잖아요. 그게 언약 기둥이 되는 거죠. 예. 뒤에 것은 그리스도예요. 뒤에 것, 그리스도를 잡아야만 되는 거예요. 근데 뒤에 것 그리스도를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내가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잡지 않은 것을 여기고 표대를 향해 나간단 말이에요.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었던 바울이었지만 나는 됐다고 보지 않는다. 잊어버리겠다. 그런 의미예요. 앞에 것이 이미 멸망됐어요. 그 뒤에 것 그리스도를 잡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잡은 것 같이 여기지 아니하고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것은 뭐예요? 푯대니까 그리스도죠. 푯대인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달려가겠다. 그런 거예요. 이미 얻었담이 아니며, 예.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그렇게 돼 있죠. 이미 내가 잡은, 어, 잡은 줄로 여기지 않는다 그랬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가겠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제 삼 장 십 절에 나오죠. 십 절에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건 제가 기록을 안 했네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간단해요. 푯대이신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겠다. 나는 아, 뒤에 것인 그리스도를 붙잡았어요. 바울은 붙잡아서 완벽하게 그리스도의 머리가 됐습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리스도의 머리가 입혀지지 않은 것처럼 푯대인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겠다는 거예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라는 말이 십이 절에 그거예요. 이게 이제 고대나 뭐 역사적으로 나온 까발라라고 그래요. 이걸 까발라. 신비주의자들. 나는 다 됐어. 나는 다 얻었어. 이미 다 됐거든. 나는 이미 다 완성됐어. 그러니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 말씀도 다 알았고. 막 이런 자세예요. 이 까발라 신학, 신비주의자들이죠. 스스로 하나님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씀이 만들어지기 전에 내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이 되었어. 나는 말씀이 되었어 라는 까발라 신비주의가 됐다. 그 말. 이건 앞뒤가 달라요. 순서가 다른 말이에요. 진리를 알면 알수록 더 깊은 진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져요. 더 깊이 들어가게 돼요. 깊이야 넓이야 높이야 깊이가 점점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더 깊은 진리 향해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다. 잡은 줄로 하나님의 형상이 확정적 운반되는 거, 진리를 깨달았지만 깨달은 줄로 여기지 않겠다. 뒤에 있는 것은 뭐예요? 에트 아셸 아하르. 알레프부터 타우까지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진리, 생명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리스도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잊어버리겠다. 샤카흐.
어제 깨달은 것도 대단한 거잖아요. 기쁜 거잖아요. 근데 오늘 또 다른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잊겠다는 거예요. 내가 다 됐지만, 이루어졌지만, 그리스도를 옷 입었지만 잊어버리겠다. 샤카흐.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이 적용돼서 생명이 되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표현이에요. 샤카흐가. 오늘도 내일도 항상 오늘만 있는 거예요. 과거, 미래 없고 오늘, 현재만, 하나님에게 현재만 있잖아요. 우리도 현재만 사는 거예요. 현재, 오늘, 날마다의 삶이 어제도 오늘, 과거도 오늘, 오늘로서의 삶을 하나님과 더불어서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삶이에요. 그게 행복입니다. 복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적용돼서 생명이 되는 삶, 이거 살겠다. 그런 표현이 잊어버리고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러는 것은 파님으로 되어 있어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할 때 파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이 공급되어져서 적용하고 확장되는 거. 그러니까 이건 진행형으로 돼요. 시간 밖의 시간, 이런 표현을 쓰게 되죠. 단어에서는. 시간 밖의 시간. 예. 시간 밖의 시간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죠. 푯대를 향하여. 덮는 거예요. 덮는 거. 스코포스라고 되어 있죠. 마타라, 푯대를 향하여. 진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새겨져서 호흡하는 상태가 되도록 가겠다. 이게 푯대예요. 푯대. 푯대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죠. 그리스도가 푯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기 위해서. 입었지만, 바울의 표현은 그건 거예요. 나는 입었지만, 이루어졌지만 아닌 걸로. 오늘 내가 하나님 형상이 또 적용돼서 또 깨닫게 하기 위하여 뒤에 있는 거 잊어버리겠어. 된 거 다 잊어버려. 오늘 내가 깨달은 거 그거 잊어버리겠어. 왜? 오늘 또 다시 새로운 날, 새로운 깨달음, 새로운 것을 덧입기 위하여. 오늘 이, 오늘 이 옷을 입었는데 내일 또 입는 거예요. 여러분 옷매무새를 다짐을 할 때 우리 옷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자분들 뭐 아름답게 꾸미는 어떤 옷을 입을 것인가, 어떻게 단장할 것인가, 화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외모의 아름다움을 꾸미기 위한 화장이잖아요. 그러나 실제의 아름다움은 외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중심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깨달음으로 내가 아름답게 되고 계속 아름다운 모습을 밝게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덧입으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옷이 없는 거예요. 이 땅에서 보여지는 옷 입는 거 있잖아요. 그건 그걸 보여주는 것뿐이에요. 이 땅에서 예쁜 옷을 입고 치장을 해서 아 정말 예쁘다, 매력적이다, 사람들이 볼 때 아, 정말 예쁘다 이렇게 느껴지는 건 뭐야? 자기 위상이 올라가고 자존감이 올라가잖아요. 그건, 그건 눈에 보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늘 입을 그리스도 옷을 입었어요. 깨달았어요. 내일 또 입는 거예요. 더 깊은 깨달음의 옷을 또 입는 거죠.
아름다운 옷을 입고 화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일 또 화장하고 또 아름다운 옷을 입는 것은 더 깊이 있는, 더 깊이 있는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거죠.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 우리 인생이 살아있는 한, 호흡하고 있는 한, 육의 몸을 갖고 있는 한 계속 전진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계속, 바울은요, 계속 더 알기를 원했던 거예요. 깊이, 깊이, 깊이. 분량이 채워져야 구원은 아닌 거예요. 물침, 물침례를 받는 순간부터 구원이고 천년왕국이잖아요. 성장해 가는 거죠. 율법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을 화해 가는 것이 광야 사십 년, 그, 그 천년왕국 시작될 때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간이 남잖아요. 사십이란 기간이 있고 의미가 있고, 또 가나안에 들어가서 또 전쟁이 있고, 일곱 족속 물리치고, 어, 그 뭐 마지막 최후의 전쟁까지, 아마겟돈 전쟁까지 치러야 되잖아요. 열국들 물리쳐야 되잖아요. 뭐 왜 그렇게 됐을까요? 안식을 주기 위해서요. 최후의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누리고 있지만, 구원은 받았지만, 완성은 되었지만, 오해된 말씀을 붙들고 있고 말씀 모르는 상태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고쳐주시는 기간이 광야 사십이에요. 물침례를 받고 불침례의 기간이 계속 또 오고 있는 거예요. 물침례를 통해서 깨달았죠? 죽음이 왔죠? 한번 죽었죠? 불침례를 통해서 말씀의 불로 또 그리스도의 침례, 아버지 침례, 아들의 침례를 받는 거예요. 완벽한 죽음을 죽는 거죠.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서 광야 사십이 있는 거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노라. 이 바울의 말처럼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열려서 계속 적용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화장을 예쁘게 하는 것처럼 영의 화장은 계속 깊어지고 깊어지면 빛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얼굴에서 열매가 나타나고 빛이 나타나고, 누가 여러분의 얼굴을 보면 왜 이렇게 얼굴이 빛나? 이런 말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온몸에서 말씀이 새겨지면 빛이 나게 되어 있는 거고, 자유의 빛, 해방의 빛, 누림의 빛, 나눔의 빛, 이런 것이 나타나게 되면요, 열매를 나타내는 열 가지 열매 쭉 나오죠. 나중에. 그것도 한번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 부름의 상을 위해서, 부름의 상, 충지의 상, 에트 세카르 나차라고 되어 있는데 알레프부터 타우까지 하나님의 형상이 적용되고 생명의 말씀으로 되어지는 것, 부름의 상, 복음의 상은 복음이에요. 생명의 말씀으로 되어지고 또 되어지고 또 되어지는 이 푯대를 향해서 계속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